나이스. 어.
아, 이거 짧다.
잘 밀었다.
좋아, 좋아, 좋아. 들어왔다. 나이스 버디.
아, 나이스 버디. 어.
오른쪽은 오비예요.
어, good shot. 와, 잘 맞다.
샷.
Good shot, good shot.
아, good shot, good shot.
Nice. Nice.
Nice 버디.
와.
오.
아, good shot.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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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어, 잘 쳤어.
들어갔다. 들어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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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이야.
아.
아, 아이고. 나이스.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다, 이거 잘 쳤다.
잘 쳤다. 안 돼.
어? 어, 나이스, 잘 쳤다. 어, 잘 맞았다, 이거.
자.
나이스.
잘 밀었어.
좋아, 좋아.
잘 쳤다.
좋아, 잘 튀었어. 파.
나이스.
어, 나이스.
와, 진짜 쳤다, 진짜.
진짜 잘 쳤어, 진짜.
자.
좋은데? 나이스, 좋다.
잘 친 것 같아.
들어갔다. 나, 어?
아.
와, 옆으로 탔네.
그래서 튀겼어.
아, 올라갔다.
아. 좋다.
아, 좋다. 나이스. 아, 뭐야? 안 들어갔어?
아. 야. 어, 잘 밀었다.
어, 좋다. 이건 가운데. 자신 있게 좋았어.
어, 잘 밀었어.
잘 밀었어. 지금 잘 밀었어. 잘 밀었어.
됐다, 됐다, 됐다.
끝에, 끝에, 끝에 들어갔다. 와.
아!
우와.
야, 잘 맞았다.
우와, 잘 맞았다. 이거 진짜.
간다.
좋은데? 좋은데 이런 거 좋다. 와.
아, 안 돼, 뭐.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자.
좋은데?
됐었죠?
조금 짧으니까 팔십 정도.
나이스. 나이스 파.
우와, 진짜 잘.
좋다. 어, 드디어 나왔다, 소리.
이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잘 쳤다, 이거. 와, 육십오. 잘 들어갔다. 소리가 좋아.
아, 좋은데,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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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아깝다. 잘 쳤다.
야!
나이스.
아, 잘, 아, 세다. 괜찮아, 괜찮아.
아, 잘 돌았다.
오, 붙었다.
야, 끼어 나왔다. 야, 들어가는 거 아니야?
끼어 나왔어, 끼어 나왔어. 끼어 나왔어.
오, 오, 와, 컨, 와, 야, 역시.
와. 펀! 나이스 버디!
어, 우선 떴어.
이거 좋다.
오차. 어, 성공.
나이스 파!
이러면 성공.
나이스 버디로.
이러면 성공.
좋은데. 좋은데. 오.
떨어지나, 떨어지.
떨어지나? 아, 파, 나이스 파.
아, 아, 잘했네.
파만 잘했어. 와.
야, 잘 돌았다.
좋다.
와, 어, 됐다.
좋다.
와!
오! 힘들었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재밌게 하려고?
나이스. 살렸어.
Good shot.
오, 이게.
Good shot.
아, 괜찮다.
맞아, 떨어져.
오, 떨어져!
어. 와, 언더, 언더.
오! 언더, 언더.